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네요. 오랜만에 야외 공연을 했는데 확실히 실내 공연에서 우리가 만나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 들고 뷰티풀 쇼가 이제 남아있죠? 예. 그때 여기 오신 여러분들 또 한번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부터 일찍부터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그 타이밍 아니에요.
지금 그거 아니라는데요.
지금 이거 아니에요. 네, 이따 다시. 네, 어쨌든 아침부터 너무 더운 날씨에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콘서트 그리고 새 앨범 가지고 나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오늘 이렇게 보여준 열정 그대로 저희 컴백하면은 그대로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오늘 저희가 이 또 새로운 노래를 들려드렸는데 이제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이 아직 컴백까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 노래 들으시면서 이렇게 즐겁게 기다리시는 동안 보내시고요. 더 무지막지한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기대에 미칠 수 있는 그런 노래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더 치유받고 더 재밌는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 I'm Sorry라는 노래 이제 4분 남았습니다. 공개되기. 여러분들 집에 가시면은 우리 또 용준형, 김태주 작사 작곡 선곡의 I'm Sorry 여러분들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오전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 기다려주셔서 너무나 또 죄송하고 감사하고, 예, 아무튼 여러분들 또 가까운 시일 내에 좋은 장소에서 또 만나 뵀으면 있겠습니다. 저 그런 거 안 해요. 미안해요. 패스!
자, 왜 나한테 이렇게. 아니. 아, 잠깐만요. 아, 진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여러분, 제가 어제 글을 올렸었나요? 네, 어제 글을 올렸었는데 이곳은 정말 저희 비스트의 공간이 아니라 모두의 공간이잖아요. 여러분 가실 때 발밑에 있는 쓰레기 하나씩만 주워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너가 얘기했니? 너가 얘기했니? 자, 그러면 오랫동안 기다린 우리 기광이에게 멘트를 넘길게요.
네, 경식이.
네.
네, 제가 멘트
이렇게 게릴라 미니 콘서트에 진짜 더운 여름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침부터 찾아주셔서 기다려주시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만큼 저희가 멋지고 즐거운 무대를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저희 마지막 곡까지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덧붙여서 우리 또 장소를 또 협조에 도움을 주신 강남구청 또 우리 경찰분들 또 우리 경호 형님들 우리 여러분들 감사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